안녕하세요. 도배하는 마법사입니다. 이번 현장에 저희가 사용할 제품들 벽지하고 부자재 한번 설명드리려고 하거든요. 한번 저희가 이제 이번 현장에 사용할 제품하고 부자재 어떤 거 사용하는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거실에는 지금 공공일에 공일 번 이번에 이제 저희가 한참 많이 시공하고 있는 그런 이제 포티스 벽지이고요. 패턴이 엄청 있어요. 그러니까 시공하기 좀 까다롭고 재단도 어렵고 이거 한 폭 실, 잘못하면 그 면은 다 이제 없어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메인으로 사용할 거는 이제 방들 이제 공사삼에 공이 이제 아띠에르 크림이라고 이번에 디아망에서 새로 나온 신상이에요. 그리고 요, 요거는 포인트, 포인트로 간단히 이제 한 면 정도 시공할 거. 이번, 이것도 이번에 디아망에서 새로 나온 신제품이고요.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제 풀. 풀은 이제 저희가 이제 해도상사, 해도상사 풀을 항상 사, 해도상사 이제 고순도 쌀풀을 항상 사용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고순도 쌀풀을 사용하고 있는 이유는 여기 이제 영상에 나올지 모르겠지만 포름알데히드를 절대 사용하지 않습니다 하거든요. 이, 이만큼 이제 좀 그 풀을 제조하는데 이제 진심 어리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쌀의 순도가 높아서 어, 저희는 이제 벽지 작업에, 벽지 작업하는데 되게 이제 도움이 되더라고요. 뭐 그거는 뭐 도배사들마다 작업하는 사람들마다 다 다를 수는 있겠죠. 이번 현장에는 이렇게 이제 저희가 사용할 제품들이고요. 한번 이제 그 쌀풀 같은 경우에는 순도만 올라간다면 좀 조인트에도 좋고 이제 마감 품질에 좋은 영향을 줄 거예요. 한번 셀프 인테리어 준비하시거나 하시는 분들 한번 선택해서 한번 사용해 보세요. 감사합니다.